띠띠 빵빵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띠띠 빵빵. 어서 오세요.
이 찍었을 때 이제 들어가야지.
띵동. 어? 아, 이봐요. 다 이리 와봐요.
네.
앞으로 와봐요. 아, 이거 뭐야 이거 음식 이거. 아, 참. 아, 이게 버스에는 음식 그 갖고 타는 거 아니에요. 아, 이거 이거 뭐냐, 냄새나고 음식 냄새나고 옆에 손님들 방해되잖아요. 아, 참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아, 나 진짜, 아우, 짜증나다. 이런 것만 보면. 아, 이런 맛이 안 나. 이런 맛이 안 나. 아, 진짜 이 버스 운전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못 하겠네. 아유. 이리 와요. 다시 이리 와봐. 내가 설명해 줄 거야. 에이. 손님, 이거 음식 타고, 어? 음식 갖고 타면 왜 안 되는지 내가 설명해 줄게. 아, 맛있어요?
네.
나 좀 얻어먹어도 될까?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농담이고. 아이, 내 말 잘 들어, 손님. 아이, 이거 음식 냄새 나면은, 아, 여기 코 자극해가지고 나 운전을 못해. 답답해. <laughs> 진짜. 운전해야 되는데 자꾸 코를 자, 자극하면은 자꾸 군침 돌잖아. <laughs> 가져와, 내가 다 먹을 거야. <laughs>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은, 이 뜨거운 커피 같은 거 흘리면은 옆에 손님 여기, 여기 화상 입잖아, 화상.
음.
막 버스 막 브레이크 밟고 막 핸들 틀고 막 하는데 막 이게 흔들릴 거 아니야. 그러면 뜨거운 커피 여기 옆에 사람 여기, 여기 데이면 어떡하려고 그래. <laughs> 그래도 음, 음식 이렇게 들고 탈 거예요?
아니요.
다 가져와, 내가 다 먹을 거야. <laughs> 아셨죠? 자, 죄송해요. 한번 해봐요.
죄송해요.
그 앞으로 어떻게 할 거예요?
<laughs> 앞으로 안 갖고 탈게요.
안 갖고 타야 돼요?
<laughs> 네.
갖고 타면 어떻게 된다?
갖고 타면 안 된다.
<laughs> 버스 기사님한테 어떻게 된다?
<laughs> 혼난다.
<laughs> 아셨죠? 음식 NO! <laughs> 자, 그러면은 안전, 안전, 저기 승객 여러분들 안전한, 어, 버스 대중교통 되세요. 그리고 버스 기사님들도 안전운전하세요. 안녕. 컷.